오늘은 바로스파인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운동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레벨 매트를 이용해서 하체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. 그대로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후 내쉬면서 내려갈게요. 천천히 올라와서 오른 다리 뒤 종아리를 잡은 다음 그대로 당겨옵니다. 여기서 호흡 마시고 후 내쉬면서 햄스트링을 좀 더 늘려주고 다시 마시고 후 내쉬면서 늘리고 마지막 한 번 더 후 늘려주세요. 천천히 다리를 놓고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일어날게요. 이번에는 양쪽 다리를 쭉 뻗어줍니다. 여기서 오른 다리를 들고 와서 발바닥을 감싸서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그대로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. 여기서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다리를 살짝 더 당겨왔다가 다시 마시고 후 내쉬면서 햄스트링을 좀 더 늘려주세요. 마지막 한 번 더 후 내쉬는 숨에 좀 더 늘려주고 천천히 다리를 내려줍니다. 이어서 다음 동작으로 가볼게요. 두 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. 여기서 손바닥으로 발바닥을 감싸서 마시고 후 내쉬면서 두 다리를 쭉 뻗어 올려주세요. 자, 여기서 호흡 마시고 하나, 다시 어깨는 더 으쓱 끌어내리고 시선은 정면, 등은 바르게 펴주세요. 마지막 한 번 더. 다 하셨으면 천천히 무릎 밴드, 하복부 수축 그대로 처음 스타트 포지션으로 돌아옵니다.
이번에는 레벨 매트를 이용해서 좀 더 바른 자세로 하체 스트레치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바르게 등을 세운 후 천천히 한 발, 한 발 양쪽 발을 잡고 그대로 위로 쭉 스트레치 시켜줍니다. 이때 어깨는 계속 끌어내리고 하복부는 수축, 마시고 후 내쉬면서 내 햄스트링 늘어나는 것을 한번 느껴볼게요. 다시 마시고 후, 하복부는 더 수축. 마지막 마시고 후 내쉬면서 어깨는 더 끌어내려주세요. 다 하셨으면 천천히 무릎 bend 그대로 돌아올게요. 이번에는 바로스파인을 이용해서 저희 복부 운동 해보겠습니다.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머리 손뒤깍지, 어깨는 으쓱 끌어내려 드릴게요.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하복부는 수축, 천천히 요추부터 말아서 C컬 유지하면서 등 둥글게 만 채로 내려갑니다. 여기서 스탑. 자, 마시고 후 내쉬면서 턱부터 말고 겨드랑이 밑에 수축. 천천히 curl up. 일어났다가 마시고 후 내쉬면서 다시 천천히 누웠다가 내쉬는 숨에 등 둥글게 말아서 등 일자. 다시 마시고 후 하복부 수축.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내려갔다가 그대로 다시 턱부터 말고 겨드랑이 밑에 수축. 하복부 딱 잡고 올라올게요. 다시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등 둥글게 말아서 살짝 누웠다가 마시고 후 내쉬면서 턱부터 말고 겨드랑이 밑에 수축. 내 흉곽은 꽉 닫은 상태로 일어날게요. 자, 두 번 더 반복. 내쉬면서 하복부는 계속 수축할게요. 자, 여기서 마시고 후 턱부터 말고 겨드랑이 밑에 수축. 흉곽은 닫고 그대로 시선 정면. 마지막 한 번 하복부 수축 요추부터 마세요. 천천히 하복부 힘 풀지 말고 흉곽은 계속 닫을게요. 팔꿈치는 계속 와이드하게 열 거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턱부터 말고 겨드랑이 밑에 수축 그대로 등 일자.
자, 여기서 바로 이어서 다음 동작 해볼게요. 마시고 후 내쉬면서 천천히 C컬 유지해서 등 둥글게 내려갔으면 여기서 마시고 후 내쉬면서 시선 왼쪽, 다시 마시고 후 내쉬면서 시선 오른쪽. 자, 몇 번 더 반복해 볼게요. 다시 마시고 다시 두 번 더 반복. 이때 하복부는 계속 수축, 흉곽은 계속 닫아주세요. 다시 마지막. 이때 어깨는 계속 끌어내리고 팔꿈치 열게요. 천천히 돌아와서 그대로 등 일자 만들어주세요. 자, 마지막 동작으로 넘어갈게요. 그대로 정면을 바라보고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등 둥글게 말아서 내려가 주세요. 자, 이때 두 다리 구십 도로 올려줄게요. 여기서 오른 다리는 쭉 뻗고 왼 다리는 내 몸통 쪽으로 들고 올 거예요. 여기서 내 왼무릎, 왼무릎을 오른쪽 팔꿈치에 살짝 달랑말랑까지 들고 와주세요. 여기서 크로스. 다시 후. 이때 팔꿈치 모이지 말고 어깨 계속 으쓱 내려주시고 하복부는 계속 수축이에요. 천천히 돌아와서 다리 다리 내리고 그대로 일어날게요.